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멀리 드라이브를 나가 하늘을 올려다보며 달과 밤하늘의 아름다움에 도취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약 달이 더 멋있고 인상적으로 바뀌면 얼마나 멋질지 한번 상상해 볼까요? 예를 들어 토성에 있는 고리로 바뀐다면 어떨까요? 그럼 하늘은 에스에프 영화 세트장처럼 변할 거예요. 무척 아름답겠죠? 그렇다면 그것이 지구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참고로 여기는 Topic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러한 고리는 우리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행성의 고리. 행성의 고리하면 곧바로 토성이 떠오르는데요. 이 거대 가스 행성은 규산염의 먼지가 섞인 얼음 입자로 구성된 무척 훌륭한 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리의 폭은 다양하며 각각 다른 속도로 토성의 적도상을 돌고 있습니다. 고리의 기원에 대해서는 몇 가지 가설이 존재하는데요. 일설에 따르면 그것은 행성을 형성한 먼지의 잔해일 뿐이라고 하며, 다른 설에 의하면 토성과 다른 큰 천체가 충돌했을 때 천체가 파괴되며 수백만의 파편으로 분해되어 고리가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또 하나의 고리 형성의 학설에서는 토성이 자신의 위성을 먹어버렸다는 주장도 있는데요. 위성이 중력에 붙잡혔다가 그 과정에서 낙하하여 붕괴한 것입니다. 중금속은 토성의 핵으로 떨어졌고 얼음 입자는 궤도에서 멈췄습니다. 하지만 태양계에서 고리가 있는 행성은 토성만이 아닙니다. 지구에 가장 가까운 거대 가스 행성 목성, 천왕성, 해왕성에도 같은 고리가 있지만 그리 선명하지 않아 눈에 띄지 않을 뿐이죠. 한편 지구형 행성에는 고리가 없습니다. 지구의 고리. 그렇지만 과거에 지구가 고리에 둘러싸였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먼지에서 생겨난 고리는 주기적으로 지구 주변에 존재했을 수도 있지만 아주 짧은 기간이었을 것입니다. 고리가 바로 붕괴한 것은 달과 태양의 중력의 영향을 받은 것이 첫 번째 이유이고, 강렬한 태양 폭풍이 지구 상공에 있는 미세 입자들을 날려버렸다는 것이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이 때문에 토성의 고리와 달리 지구의 고리는 바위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얼음 입자는 끼어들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지구상의 모든 것을 완전히 얼음으로 뒤덮은 최대 규모의 한랭화를 포함해 과거 여러 차례 찾아온 지구의 한랭화는 이 고리의 그림자가 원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증거로 열대지방에서는 빙하 퇴적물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고리는 그다지 좋은 생각이 아닌 걸까요? 조만간 지구에 고리가 나타날 가능성은 있을까요? 어쩌면 머지않아 지구를 돌고 있는 달이 고리로 변하지는 않을까요? 아쉽게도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위성이 천체 주위를 회전하면서 다가설 수 있는 최소 거리를 로슈 한계라고 하는데요. 이 한계를 넘어서면 위성은 중력의 영향으로 흩어집니다. 달의 경우 지구를 주행하는 반경이 약 구천오백 킬로미터가 되면 붕괴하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현재 달은 지구에서 삼십팔만 사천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매년 지구에서 사 센티미터씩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구에 고리가 형성됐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우선 꿈처럼 아름다운 광경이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달처럼 큰 천체에서 형성되는 고리는 폭이 약 오천 킬로미터, 두께는 약 구 점 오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고리는 적도상을 선회하므로 위도에 따라 보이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남극 대륙에서는 지평선에 희게 빛나는 무지개 같은 작은 호가 낮게 걸려있는 것처럼 보일 것이고요. 워싱턴에서 관찰하면 고리의 폭은 훨씬 넓어져서 하늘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적도 바로 아래 에콰도르의 수도 키토에서는 공중을 가로지르는 밝고 아주 얇은 띠 모양의 고리가 될 것이고요. 또 고리는 현재의 달과 똑같이 태양의 빛을 반사하므로 우리의 위치에 관계없이 밤낮으로 보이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고리의 빛은 달빛보다 훨씬 밝아지므로 새까맣게 어두운 밤은 잊어버리게 되겠죠. 일몰 후 세계는 옅은 땅거미에 둘러싸입니다. 밤이 되면 지구의 그림자가 고리에 떨어지며 그 일부를 어둡게 합니다. 이 그림자는 밤 동안 고리를 이동하기 때문에 새로운 시간 개념이 나타날 것이고요. 또한 달이 지금처럼 지구 주위를 돌고 있다고 하더라도 고리에 의해 빛이 차단되므로 지금처럼 밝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지 보이는 모습일 뿐입니다. 아름다운 경치와는 별도로 매우 많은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최대의 문제는 고리의 그림자. 햇빛이 없는 그림자로 뒤덮인 지역에서는 기온이 임계치까지 내려갑니다. 이는 광합성에도 영향을 미치겠죠. 영원한 밤이 지배되는 곳에서는 나무는 산소를 생성할 수 없게 됩니다. 그것이 상당히 광범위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지구 대기의 성분은 근본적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고리의 존재는 지구의 인공위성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고리에 공격당한 인공위성은 쉽게 궤도에서 벗어납니다. 우리의 지피에스 위성은 어디로 사라진 거죠? 결국 고리는 지구의 새로운 감옥이 되는 것입니다. 영화 그래비티에서 우주의 쓰레기 조각이 여러 곳의 우주정거장을 파괴한 것 기억하시나요? 이 경우와 비슷합니다. 궤도를 돌고 있는 고리가 방해가 돼서 인공위성과 우주위성을 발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새로운 방법을 다시 고안해내야 하겠죠. 달은 정말 아름답고 신비롭고 수수께끼에 가득 차 있습니다. 고리 역시 외관은 낭만적일 테니 그 아름다움은 인정해줄 수 있을 겁니다. 인공의 고리. 지구 주위에 스스로 고리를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언뜻 보기에 무모한 생각인 것 같지만 의외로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고리를 활용하면 기후변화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적도지대에 쏟아지는 햇빛을 줄여서 어쩌면 지구온난화의 진행을 멈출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계획의 골칫거리는 많은 자금이 필요할 뿐 아니라 위험이 따른다는 것인데요. 기후변화 메커니즘은 완전히 해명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사소한 요인을 간과하면 사태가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인류의 역사에서 지구 주위에 고리를 만들려고 시도해서 성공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내건 목표는 전혀 다른 것이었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초 미국의 학자는 웨스트포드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그들은 적도상의 고리를 만들고자 했는데요. 고리로 인공 이온화층을 형성하여 미군에 훨씬 신뢰성 높은 무선통신을 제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를 위해서는 우주에 사억 팔천만 개의 바늘처럼 가느다란 청동 안테나를 보내야만 했는데 첫 시도는 실패로 끝났지만 최종적으로는 성공적으로 끝냈습니다. 안테나는 지구 상공에 아주 큰 구름을 형성하며 거대한 원안체가 되었는데요. 무엇보다 이 고리는 장기간 존재하지 않았으며 그의 계획은 바로 종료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아마도 국제사회에 발맞춘 결과일 것입니다. 소련과 왕립천문학회는 이것이 환경을 파괴할 것이라고 여겼는데요. 그 생각대로 바늘은 정말 우주 쓰레기가 되었답니다. 대부분은 십 년 후에 지구로 회수되었지만 이천십구 년 지금에도 여전히 궤도에 남아있는 바늘이 확인되고 있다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지구 주위에 인공의 고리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갑자기 자연스레 고리가 생겨나지도 않겠죠. 그래서 환상적인 고리가 있는 하늘을 배경으로 셀카를 찍으려고 해도 불가능합니다. 물론 그게 이십일 세기 최대의 비극은 아니지만 아무튼 뭔가 좀 아쉬운 것은 사실이네요. 아쉬운 대로 훌라후프라도 돌리러 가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